집에 꼭 있어야 할 쿠팡 꿀템 여덟 가지 몰아보기. 디아이와이나 셀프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데 항상 복잡한 곡선이나 틀어진 모서리를 그대로 본뜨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윤곽 게이지를 구매했는데요. 써보니까 왜 이제야 샀나 싶을 정도입니다. 특히 가운데 조정 가능한 자물쇠 기능이 있어서 한번 본뜬 형상을 그대로 고정해둘 수 있어서 정말 작업할 때 유용합니다. 실수도 줄고 작업 시간도 훨씬 단축되고 날카롭지 않아 다칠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화장실 변기가 덜렁거려서 실리콘을 새로 시공하려고 구매했는데요. 진짜 신세계입니다. 스틸 소재라 힘을 줘도 휘지 않고 실리콘 잔여물을 시원하게 긁어낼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. 기존에는 커터칼이나 헤라로 긁다가 타일 상처내고 스트레스만 받았는데 이건 타일은 건드리지 않고 실리콘만 제거돼서 편했습니다. 마감 패드도 다섯 종류나 있어서 원하는 모양대로 매끈하게 마감할 수 있네요. 빨래 바구니 때문에 공간 차지하고 사용 안 할 때도 자리만 차지해서 답답하시죠? 저도 그랬는데 이 접이식 바구니로 완전 해결됐어요. 사용할 때는 펼쳐서 넉넉하게 쓰고 안 쓸 때는 접어서 틈새에 쏙 넣어두니까 공간 활용이 완전 달라졌어요. 세탁물뿐만 아니라 잡화 정리용으로도 너무 유용합니다. 집안 가구 배치 다시 할 때 힘들었는데 이 지렛대 정말 유용합니다. 처음 봤을 때는 사이즈가 조금 작은 게 아닌가 했더니만 막상 써보니까 힘을 덜 들이고도 무거운 냉장고, 침대 등 수월하게 이동이 가능해서 가구 재배치나 묵은 먼지들도 청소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. 하나만 장만해놓으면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필수템입니다. 복용량 조절하거나 아이들 알약 먹일 때 반으로 나누려다 부서지고 가루 날려서 진짜 짜증나시죠? 근데 이 알약 커팅기로 완전 해결됐어요. 이 등분은 물론 사 등분까지 깔끔하게 잘라지고 다양한 크기 알약 다 호환돼서 하나로 끝이에요. 칼날도 날카로워서 부서짐 없이 정확하게 잘라지고 작고 가벼워서 휴대도 편합니다. 가장 하기 싫고 귀찮은 일 중 하나가 바로 쌀 씻기인데요. 햅쌀이라 한 톨도 아까운데 매번 쏟아져 버리는 쌀이 많았는데 이 통은 정말 간편하게 물 안 묻히고도 쌀을 씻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수전에 대기만 하면 시원하게 돌아가면서 싹 씻겨 내려가니 이제는 아까운 쌀 쏟는 일이 없어 너무 좋아요. 생각보다 마늘 손질이 너무 번거롭고 냄새도 오래 남잖아요? 그럼 이거 한번 써보세요. 마늘 넣고 눌러주기만 하면 일정한 두께로 깔끔하게 썰려요. 요리할 때 시간도 절약되고 분리도 쉬워서 세척하기도 간편해서 위생적이에요. 캠핑 가서 고기 구워 먹을 때 활용하기도 간편하니 꼭 사용해보세요. 이제는 손에 마늘 냄새 배서 고생할 일이 없네요. 예열전 차가운 물로 몸을 적시다가 놀란 적 많으시죠? 이 제품 덕분에 정확한 물 온도를 눈으로 확인하면서 샤워할 수 있어서 그런 불편함이 싹 사라졌어요. 일정한 온도로 맞출 수 있으니 아이들 샤워 시킬 때도 정말 평온하게 씻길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아요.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. 구매 링크는 프로필 클릭, 프로필 하단 링크 클릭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